아기 머리 감길 때마다 허리도 아프고 아기는 울어서 전쟁 같으셨죠? 이 의자 하나로 그 시간이 진짜 편해집니다. 0살부터 최대 16살까지 쓸 수 있는 리클라이닝 각도로 머리는 편하게 뒤로 젖혀지고 물과 거품은 눈으로 흘러 들어가지 않게 디자인됐습니다. 바닥은 미끄럼 방지 베이스로 꽉 잡아주고 전체 구조가 튼튼해서 아이 몸이 이리저리 밀리거나 의자가 기울어질 걱정을 줄였습니다. 접이식이라 쓰지 않을 땐 이렇게 접어서 세워두면 끝. 욕실 좁다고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높이도 조절할 수 있어서 신생아부터 유아까지 아이 키와 체형에 맞게 맞춰 쓸 수 있습니다. 머리 감길 때뿐 아니라 간단히 몸을 씻기거나 집에서 머리 손질 스킨케어 할 때도 아이를 편하게 눕혀둘 수 있는 다용도 의자입니다. 파스텔 컬러와 귀여운 캐릭터 디자인으로 아기 입장에서도 무서운 의자가 아니라 타고 놀고 싶은 의자가 됩니다. 아기는 편하게 눈 감고 머리 감고 엄마는 허리 숙이지 않고 여유있게 샴푸할 수 있는 시간. 이 접이식 아기 샴푸 의자, 자세한 정보와 가격은 아래 설명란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.